뉴스 읽어드립니다. 오늘의 뉴스를 십 분 만에 정리해드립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 금요일입니다. 미국과 한국의 주요 뉴스를 읽어드립니다. 캘리포니아주 의회가 학교 내 스마트폰 사용을 제한한다는 법안 에이비 삼이일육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초당적인 지지를 받고 주 의회를 통과한 법안은 학생들의 교내 스마트폰 사용을 제한한다는 것이 골자입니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의 최종 서명이 이뤄지면 각 학구는 오는 이천이십육 년 칠월까지 학생들의 스마트폰 사용 제한 정책을 개발하고 채택해야 합니다. 전국에서 두 번째로 큰 교육구인 엘에이 통합교육구는 지난 유월 휴대폰과 소셜미디어의 유해성으로부터 학생들을 보호하기 위해 교내 스마트폰 사용을 전면 금지하기로 투표했습니다. 현재 규정과 정책을 수립 중으로 이에 대한 최종 투표가 마무리되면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행에 들어갑니다. 민주당 대통령 후보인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이 공화당 우세로 평가받던 남부 선벨트의 경합주들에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을 추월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폭스뉴스가 발표한 여론조사에서 해리스 부통령은 애리조나, 조지아, 네바다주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을 근소한 차이로 앞섰습니다. 해리스 부통령은 애리조나주에서 지지율 사십팔 퍼센트로 트럼프 전 대통령을 일 퍼센트포인트 앞섰습니다. 조지아주와 네바다주에서는 각각 사십팔 퍼센트를 기록해 트럼프 전 대통령보다 이 퍼센트포인트 높았습니다. 다만 노스캐롤라이나주에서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사십팔 퍼센트로 해리스 부통령을 일 퍼센트포인트 차로 앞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들 네 개 선벨트 경합주에서 백인 복음주의 기독교인의 트럼프 지지율은 칠십칠 퍼센트로 나타나 이천이십 년 대선 출마 당시의 팔십삼 퍼센트보다 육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흑인 유권자들 사이에서 트럼프 지지율은 사 년 전 칠 퍼센트보다 거의 세 배나 많은 십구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 이 지역에서 해리스 부통령의 지지율 상승을 견인한 건 흑인 유권자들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잃어버린 흑인, 특히 흑인 여성들의 민주당 지지를 해리스 부통령이 회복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이 대선 레이스 등판 이후 씨엔엔 방송과 진행한 첫 언론 인터뷰에서 집권하면 내각에 공화당 인사도 참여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협치를 시사한 것으로 동시에 대선 경쟁자인 공화당 대선 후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비우호적인 보수 성향 유권자들의 표심을 노린 계산된 발언이라는 분석입니다. 한편 트럼프를 향해선 짧은 한마디로 날을 바짝 세웠습니다. 해리스는 흑인이냐, 인도계냐라는 트럼프의 비아냥과 관련한 질문에 해리스는 늘 같은 오래된 지겨운 각본이라고만 답한 뒤 곧바로 다음 질문을 해달라고 화제를 넘겨버렸습니다. 트럼프의 지적은 대꾸할 가치조차 없는 소모적 논쟁거리로 치부한 것입니다. 흑인 여성 정체성 관련 발언을 삼가는 기조도 유지했습니다. 해리스는 흑인 여성 첫 미국 대통령이라는 의미를 진행자가 묻자 즉답 대신 자신은 인종성별에 상관없이 모든 미국인을 위해 대통령직을 맡을 최적임자라고 믿기에 선거를 뛴다고 대답했습니다. 언론들 유권자를 사로잡을 한방은 없었으나 무난한 인터뷰 대비였다고 대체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지난 이천십 년 이후 미국과 중국 간 민간 연구협력 천여 건에 미국 정부 자금이 흘러들어간 것으로 나타났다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미국 특허청에 따르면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까지 적어도 한 명의 중국 거주 연구진이 참여한 특허 천이십 건에 미국 정부 자금이 투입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국방부, 항공우주국 나사 및 기타 정부 기관이 자금을 지원한 연구로 생명공학 반도체 등 민감한 분야가 포함됐습니다. 존 물리나 연방 하원 의원은 미국 납세자들이 자신도 모르게 중국인 혹은 중국 기관의 특허를 천 건 넘게 지원해왔다는 것은 우려스러운 일이라며 특히 그중 국방부가 지원한 특허도 백 건에 육박했다고 우려했습니다. 하루에 백오십 그램의 생선을 먹는 사람들은 거의 혹은 아예 먹지 않는 사람에 비해 인지저하나 치매에 걸릴 확률이 삼십 퍼센트 낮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경제 매체 마켓워치는 미국 오클라호마, 남아프리카 공화국, 이탈리아, 중국 등의 의학 및 영양 전문가들이 전 세계 약 팔십오만 명을 대상으로 한 서른다섯 개의 연구 논문을 검토한 결과 이런 결론에 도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연구의 공동 저자인 이탈리아 카타니아 대학의 주세페 그로소 교수는 과학자들이 어류 섭취에 따른 치매 위험 감소의 원인이나 이유를 아직 확실히 알지는 못한다면서도 이런 효과가 특히 연어, 고등어, 정어리와 같은 기름진 생선에 많이 포함된 오메가쓰리 지방산 때문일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생선에 들어있는 몇 개의 아미노산으로 구성된 생리활성 올리고펩타이드 때문일 수도 있다는 게 그로소 교수의 설명입니다. 과학자들이 오래전부터 생선 섭취가 뇌 건강과 연관이 있다고 믿어왔지만 이번 연구 결과는 그 인과관계를 입증했다는 점에서 큰 성과라는 게 마켓워치의 설명입니다.
한국 뉴스입니다. 여야 대표 회담이 구월 일일 국회에서 구십 분 동안 비공개로 열립니다. 오후 이 시 국회에서 열리는 한동훈, 이재명 두 대표 회담의 의제와 형식이 정해졌습니다. 여야 대표가 순서대로 각각 칠 분씩 하는 모두 발언만 공개한 뒤 비공개로 전환됩니다. 신경전을 벌였던 회담 의제엔 국민의힘이 제안한 금융투자소득세, 민주당이 요구한 채 해병특검법과 이십오만 원 지원법이 포함됐습니다. 공감대가 형성된 국회의원 특권 폐지와 지구당 부활 문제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국민의힘 소속 서울시 시의원이 저출산 대책으로 괄약근의 힘에 줘 근육을 강화하는 케겔 운동을 강조하며 이를 춤에 반영한 이른바 조이고 댄스를 직접 홍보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김 의원은 지난해 십일월 서울시 본회의에서도 이 춤을 소개하며 시연했고, 지난 삼월 또 다른 행사에서도 자궁이 건강하고 몸도 건강하고 마음도 건강해지다 보면 출생하는데 가장 좋은 조건이 된다며 결혼 후 아기를 가질 때 더 쉽게 임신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출산과 무관한 황당한 대책이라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온라인에선 너무 저급하다, 괄약근 힘이 없어서 저출산이겠냐, 출산 장려한다면서 노인들만 추고 있다 등 부정적인 반응이 쏟아졌고 정치권에서도 비판이 나왔습니다. 김 의원은 지난 십삼 일 서울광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웰니스 어워즈 개막식에서 시민건강 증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복지부 장관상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남부 캘리포니아 주말엔 기온 오르겠습니다. 엘에이와 오렌지 카운티는 낮 최고 기온은 팔십사 도, 밤 최저 기온은 육십이 도 예상됩니다. 밸리와 인랜드 엠파이어 지역 낮 최고 기온은 구십일 도, 밤 최저 기온은 육십 도 전망됩니다. 해안가 지역은 낮 최고 기온 칠십삼 도, 밤 최저 기온 육십삼 도 예상됩니다. 산간 지역 낮 최고 기온은 칠십구 도, 밤 최저 기온은 오십 도, 사막 지역은 낮 최고 기온은 백일 도, 밤 최저 기온은 육십사 도 전망됩니다. 오늘의 뉴스 읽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